오늘 축구 이적시장 핫한 소식 이슈 빠르게 정리해줄게. 맨유가 크리스탈 팰리스의 공격수 장필리프 마테타를 영입하려면 4천만 파운드 필요함. 풀럼은 풀백 안토니 로빈슨에 대해 4천만 파운드 이상만 제안받을 예정. 리버풀과 맨유 관심. 로마는 타미 아브라함을 여름에 판매할 수도 있음. 웨스트햄은 이미 협상을 시작함. 토트넘이 본머스의 가나 윙어 앙투안 세메뇨에게 약 4천만 유로 제안할 계획. 첼시가 페예노르트의 수비수 다비드 한츠코를 주시 중. 토트넘도 관심 있음. 맨유는 코비 메이노의 계약을 2028년까지 12개월 연장할 옵션 있음. 에버튼은 여름에 계약이 끝나는 브렌트퍼드의 미드필더 크리스티안 뇌르고르 영입을 추진할 예정. 유벤투스가 더글라스 루이스를 뉴캐슬의 산드로 토날리와 맞교환할 가능성 있음. 뉴캐슬이 코모의 19세 윙어 아산 디아오 영입에 관심 있음. 인테르 밀란은 공격수 마르쿠스 튀랑과 새 계약을 논의 중. 현재 그의 buyout은 8,500만 유로. 프랑크푸르트가 레알 마드리드의 윙어 아르다 귈러 상황을 주시 중. 전 바르사 감독 사비는 다시 감독직을 맡고 싶으며 다른 라리가 팀도 고려할 수 있다고 밝힘. 오늘의 축구 소식 여기까지. 더 많은 소식 기대해도 좋지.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말고 다음 영상에서 보자.